아니 이거 무슨 이거
여보세요?
여보세요.
누구세요?
아, 그렇게 함부로 끊으면 됩니까?
내가 끊었어요?
당신이 끊지 않았어요?
누구요?
아이, 아, 누구라니.
아니 내가 차 주겠는데 그 말고 아니
여보세요?
아 자동차
여보세요?
영업 끝났어요?
끝났어요.
여보세요?
예.
아니 갑자기 아 뭐, 아니 뭐 하냐고.
영업 더 하면 안 돼요?
뭐요?
짜장면 더 먹고 싶은데?
아 못 참겠다.
장난 전화하는 거요?
아닌데요.
어디요?
어?
어디냐고?
왜 반말을 하세요? 그 영국 반점 아닙니까?
뭐요?
아니 내 자동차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내 자동차
지금 몇 시예요?
지금 10시 49분인데요.
아, 내 자동차
저 전화번호 몇 번이에요?
여기요?
예.
자동차 아니 집에 갔는데
죄송하지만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.
아니 진짜 공원에 못 갔는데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장난 전화하려고 전화했나?
자동차 소리
장난전 아니에요. 반말하지 마십시오.
그러면요.
짜장면 먹고 싶어서 전화했습니다.
아니 차 같이 안
10시, 9시면 끝나요.
아, 그래요?
예.
짬뽕, 아, 영업이 아예 끝났다고요?
예.
알겠습니다. 용궁반점, 장사 잘 되시고요. 번창하시기 바랍니다.
여보세요?
예.
이렇게 장난 전화 하려고 하지 마요.
아, 장난전 아니라니까요. 이런 장난전화 봤어요, 어디?
아니, 전화번호도 안 찍히고.
아, 전화번호 왜 안 지켜요?
다시 미확인이구만.
뭐라고요?
다시 미확인이구만.
다시 비확인?
미확인이라고요.
미확인이라고 해.
예.
알았다 해.
너 씨발놈 뒤질래?
여보세요?
여보세요? 병신 같은 새끼들이 뒤질라고, 이 씨발놈.
신고합니다.
밥 처먹고 할 짓도 없냐, 이 씹새끼야?
여보세요? 경찰서에 신고합니다.
하든지 말든지, 이 씨발놈아.
저는 분명히 욕 안 했습니다. 그쪽이 먼저 하셨습니다.
아, 족가라 마신다, 이 씨발놈. 확 잡히면 눈깔 먹는 확 똑바로 이 개새끼야.
뭐, 눈깔 <laughs> 똑바로? 야. 야.
너 어디야, 이 씨발놈아. 내가 갈라니까.
와봐.
너 병신 같은 새끼. 나이 처먹고 할 짓도 없나, 이 병신이.
야. 야, 여기 서울이거든?
야, 너 뒤질래, 씨발놈아?
지금까지 좀 <laughs> 살고 싶지 않다.
야,
아, 어이없네. 야, 왜?
쫓아가다 나
전화 끊어라, 잉? 장난 전화하려면 딴 데다 해라, 잉?
끊기 싫어. 야, 용구. 이 짜장면도 맛없게 하면서 뭘 잘했다 그렇게 욕을 하니?
야, 너 여기 아니야?
아, 알아, 용구. 오늘 내가 거기서 시켜 먹었는데, 짜장면에서 파리 나왔거든?
누군데? 아, 너 누군데? 서울이라며.
아니야?
서울이라며.
그래.
서울에 씨발놈 배달도 안 가거라?
서울 아니야, 임마.
어?
야, 니네 짜장면에 파리를 넣냐?
그래, 졌다고, 씨발, 지금 파리가 있냐?
파리 있어. 나왔거든?
파리가 있어?
세 마리나 나왔다.
씨발, 잡아갖고 와라, 잉?
어?
잡아갖고 와라, 잉?
잡았고 와? 여보세요?
너 씨발, 얼마 전에 장난 전화한 새끼지. 파리 5마리 나왔다고.
<laughs> 그게 바로 접니다. 안녕하세요?
나 이런 또라이 같은 새끼, 약 처먹냐?
지금, <clears throat> 그게 바로 접니다. 접대 그, 파리 5마리 들어가냐고 그 전화 왔었죠?
파리 처먹더니 약 처먹, 파리약까지 같이 처먹었나, 씨발놈아?
제가 파리를 먹어서 지금 이렇습니다.
병신 새끼, 이 씨발놈.
아, 대박 잘하십니다. <laughs> 대단한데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욕을 왜 이렇게 잘하셔? 저 좀 알려주세요.
야.
예?
할 짓 없냐, 너?
할 짓 없으니까 이렇게 전화하죠.
야, 장난전 하려면 깍깍하게 전화번호 까고 해, 씨발놈아. 쪽팔리게, 이 개새끼.
뭐? 뭔 새끼? 야.
병신 새끼, 이 씨발놈.
야야야.
통역사가